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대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해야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이동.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부속 건물 완성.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이동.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뭔가 있어요. 작업 끝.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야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도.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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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이동.
Supply Depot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입가이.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갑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이동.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이동. 기꺼이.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기꺼이.
골리앗 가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이동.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기꺼이.
골리앗 가도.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이동.